이천이십 년대 도시는 끊임없는 소음으로 가득 차 있지만 오히려 사람들은 더 큰 고립감을 느낍니다. 통계에 따르면 서울 시민의 육십팔 퍼센트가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안하다고 응답했습니다. 디지털 기기의 알림 소리와 네온 사인은 외로움을 감추기 위한 도피처일 뿐 진정한 연결은 사라졌습니다. 헤드폰을 끼고 스마트폰에 집중하는 모습은 현대인의 감정적 단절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대화 도중 갑작스러운 침묵은 상대방에게 불안을 유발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삼 초 이상의 침묵이 발생하면 칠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낍니다. 카페에서 한 사람이 말을 끊고 창밖을 응시할 때 상대방의 맥박은 평균 십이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 같은 침묵 공격은 무의식적 권력 장악 기제로 상대의 정서적 취약성을 탐색하는 단계입니다. 침묵 시 주목해야 할 건 비언어적 신호입니다. 팔짱은 적대감, 미간 찌푸림은 불만을 의미합니다. 유씨엘에이 연구에 따르면 감정 전달의 구십삼 퍼센트는 비언어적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눈동자 확장은 흥분 상태를 보여주며 상대방이 이를 읽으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이런 미세 신호들은 상대에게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해 침묵을 더욱 강력한 무기로 만듭니다. 집단 침묵은 개인적 차원을 넘어 조직 문화로 확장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직장인 설문에서 사십일 퍼센트가 회의실 무시를 경험했으며 이는 생산성 이십팔 퍼센트 저하와 연결됩니다. 사회심리학의 동조 실험 오십일처럼 집단은 개인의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 스마트폰에 집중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냉대 방식으로 피해자를 고립시키는 현대적 방관자 효과입니다. 온라인 침묵은 물리적 공간보다 더 잔인할 수 있습니다. 일시 피해자 중 육십이 퍼센트는 이십사 시간 내 자존감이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다고 보고합니다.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연구에 따르면 메시지 옆 일 일 전 표시는 뇌에서 실제 통증과 유사한 반응을 유발합니다. 이른바 유령화 현상은 관계의 종결을 선언하는 비언어적 메시지로 현대인에게 새로운 정신적 부상을 줍니다. 지속된 침묵은 피해자로 하여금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심리학자 지에이치 미드의 자아 형성론에 따르면 타인의 반응이 자기인식의 칠십 퍼센트를 구성합니다. 거울 앞에서 흐트러진 모습은 자아 정체성의 혼란을 상징합니다. 실제로 삼 개월 이상 지속된 무시는 우울증 발병 위험을 삼 점 오 배 증가시키며 이 상태를 소외감 인지 증후군이라고 진단합니다.
심리적 무시가 물리적 폭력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서울신학대 연구에 따르면 학교 폭력의 삼십삼 퍼센트가 집단 따돌림에서 시작됩니다. 어두운 복도에서 등을 돌린 채 웃는 모습은 소리 없는 린치의 현장입니다. 신체적 폭력보다 이 점 칠 배 더 오랜 정신적 상처를 남기는 이 현상은 한국형 트라우마 스케일 케이티에서 사 점 삼 점의 높은 위험성을 보입니다. 피해자의 저항은 종종 의도적 소음으로 나타납니다. 임상심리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유리컵을 깨는 소리는 백사십 데시벨로 침묵의 벽을 깨뜨리는 상징적 행위입니다. 이 행동은 뇌의 편도체를 자극해 주변인의 주의를 영 점 삼 초 만에 끌어냅니다. 침묵의 권력을 뒤집는 이 순간 피해자는 언어적 재장전의 기회를 얻으며 심리적 주도권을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불행히도 침묵의 권력은 종종 새로운 대상으로 이동합니다. 옥스퍼드 대학의 실험 이십이에 따르면 감정 조종자의 칠십팔 퍼센트는 육 개월 내에 새로운 표적을 찾습니다. 야경이 배경인 이 장면에서 조종자의 시선은 이미 다음 피해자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이런 악순환은 사회적 전염, social contagion 현상으로 디지털 시대의 고립 구조가 만들어낸 병적 순환입니다. 침묵의 정치학은 계속됩니다.